토끼띠 언니분 같은 경우는 이 금전적으로는 조금 힘든 이번 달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무슨 일을 벌리거나 계약을 한다고 하면은 이번 달은 최대한 피해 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내가 일적으로 내가 돈을 투자해야 되는 순간이 온다고 하면은 돈적인 부분은 돈적으로 계약하거나 뭔가를 하시는 거에 대한 부분에 4월 달에 최대한 피해 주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왜냐면은 4월 달에 투자되는 금액 같은 경우는 내가 손해보는 금전이라고 볼 수 있고요. 이번 달 자체가 내가 몸적으로도 많이 좀 피곤한 달이기도 하고 사람 간에 치이는 게 조금 많이 힘든 시기이기도 해요. 사람들이랑 뭔가를 하실 때 웬만하면은 너무 마음 쓰지 마. 이번에 내가 모른 척하고 지나가면은 어차피 나 말고도 잘 될 수 있는 일들이거든. 그러니까 토끼띠 언니들이 너무 마음 쓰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상처만 더 받고 더 안 좋게 끝나. 금전적인 거에 대해서는 웬만하면은 안 나가게끔 잡아주는 게 좋고요. 사람 간의 마찰이 들어온다고 해서 내가 그냥 팍 부딪히는 게 아니라 그냥 등 돌리고 피해 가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